자, 이번에는 explained에 ed를 붙여줘야겠고요. other에다가 여기 others로 써줘야 되겠고, 그 다음에 them이 아니라 it으로 써줘야 됩니다. 자, other는 이거는 형용사죠? 근데 여기는 주어 자리지? 어. 그래서 여기가 동사고요. 그 다음에 others에 s를 붙여야 명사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여기 it은 앞쪽에 있는 molecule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단수 it으로 받고요. 자, 여기는 have 동사가 오형식 동사인데, 자, 이 관계가 어, 그들에게 어, 설명되어지, 설명되어지지 않으면, unless, 만약 뭐뭐하지 않으면. 자, 이거는 설, 이 관계는 선생님에 의해서 이기 때문에 관계는 여기 동사 원형을 가질 수가 없겠죠. 관계가 자신이 설명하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목적격 보어, 아무리 사역 동사여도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수동 피피를 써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학생들이 이 관계가 그들에게 설명되어지는 것을 가지지 못하면, 그러니까 선, 직역은 좀 이상한데 의역을 하면 학생들이 이 관계가 설명되는 것을 듣지 못하면 이라는 뜻이에요. 자, 몇몇 학생들은 아마도 음, 당연하게 당연하게 그 분자를 시각화할 것입니다. 음. 자, as just a round object. 그래서 단지 둥근 물체로서, 아까 그 공이라 그랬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while others may think of it as a moving elastic sphere. 그래서 다른 사, 또 다른 학생들은 그것을 단지 생각하는 반면에 움직이는, 전치 수식해주고 있는 거고요. 움직이는 탄성이 있는 어떤 구체로서. 그러니까 이 요런 학생이 됐던 이 학생이 됐던 둘 다 어, 그 주변과의 상호작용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하는 거야. 어, 그냥 그 물체 자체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거예요. 어.